오늘 시간에는 나가는 것이 내려오는 것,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 사람의 생각보다 하늘이 땅보다 높은 것 같이 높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 사람이 생각하고 있는 것보다 훨씬 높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고, 하나님의 지혜는 우리 사람의 지혜로는 따를 수가 없다는 것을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가는 것이 바로 내려오는 것, 이 제목을 가지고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마지막 때, 마지막 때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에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자, 여기에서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서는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고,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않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아픈 것, 그리고 이 사망, 이 아픈 것, 이 사망은 바로 육신에 임하는 형벌이 되겠습니다. 사람들의 육신에 임하는 형벌, 사망으로 말미암아서 사람들은 애통을 하게 되고 곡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이 이 땅을 떠나가게 되면 사람들이 애통을 하고 곡을 하게 된다는 것. 그래서 이 아픈 것이나 사망은 죄로 말미암아서 우리 사람에게 임하는 형벌이 되겠고, 이 형벌이 아직 끝나질 않았습니다. 이 형벌이 아직 끝나질 않았다는 것. 우리가 주님을 믿으면 우리의 영혼이 우리 십자가의 피의 공로로, 우리 주님의 피의 공로로 우리의 영혼이 하늘에 올라가게 됩니다. 영혼이 하늘에 올라가지만 우리 육신에는 사망이 찾아오게 된다는 사실. 그래서 아버지께서는 마지막 때 하나님의 백성들을 모든 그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실 때 다시는 사망이 없다고 그 백성들에게 말씀을 하신다는 사실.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이십삼 절에서 성령을 받았어도 속으로 탄식하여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린다고 말씀을 하였습니다. 성령을 받은 바울이 탄식을 하면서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린다는 것. 그래서 예수를 믿는 백성들이, 성령을 받은 백성들이 속으로 탄식하여 몸이 양자가 될 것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의 영은 양자의 영을 받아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짖고 있지만 우리의 몸은 양자가 될 것을 기다리고 있다는 것. 우리의 몸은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사망의 종노릇한 데서 아직 벗어나지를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몸이 양자가 되려면은 몸의 속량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몸의 속량이라는 것은 몸의 속전을 지불을 하고 자유를 주는 것이 되겠습니다. 우리 영혼을 주님께서 그 속전으로 피를 지불을 하시고 우리 영혼에 자유를 주신 것처럼 우리 몸이 속전이 지불이 되고 그 사망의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이 되는 것, 이것이 바로 몸의 속량이 되겠고, 이 몸의 속량이 이루어질 때 바로 다시는 사망이 없게 되는 그 축복이 백성들에게 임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 다시는 사망이 없다는 어, 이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몸의 속전을 지불할 어, 그 제물을 내려보내시게 됩니다. 다시는 사망이 없다는 어, 이 말씀을 백성들에게 어, 이루어 주시기 위해서 어, 이 몸의 속전을 지불할 그 제물을 보내신다는 것. 그래서 이사야 사십오 장 이십삼 절에서 내가 나를 두고 맹세하기를 내 입에서 공의로운 말이 나갔은즉 돌아오지 아니하나니 내게 모든 무릎이 꿇겠고 모든 혀가 맹세하리라 하였노라. 자, 여호와께서 여호와 하나님을 두고 맹세를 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자기보다 높으신 높은 자가 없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 자신을 두고 여호와께서 맹세를 하셨다는 것. 그래서 그 맹세는 내 입에서 공의로운 말이 나가서 돌아오지 않는다는 것이 그 맹세가 되겠습니다.
내 입에서 공의로운 말이 나갔다는 것. 자, 무엇이 나가는가 하면 바로 여호와 하나님 입에서 공의로운 말이 나가게 되었습니다. 이 공의로운 말이 백성들의 썩어질 몸에 속전을 지불을 하게 되겠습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십일 절에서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라. 자, 여기에서 또 나갔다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오 장에서 내 입에서 공의로운 말이 나갔다고 말씀을 하셨고, 이사야 오십오 장 십일 절에서 내 입에서 나가는 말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 입에서 공의로운 말이 나가는 것이, 그 공의로운 말이 바로 내 입에서 나가는 말이 되겠습니다. 내 입에서 나가는 말이 바로 이사야 사십오 장에서 내 입에서 나간 공의로운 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 입에서 나가는 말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이사야 사십오 장에서 돌아오지 아니하나니. 그래서 그 말을 통해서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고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백성들에게 다시는 사망이 없다는 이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 입에서 그 말씀이 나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 다시는 사망이 없다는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내 입에서, 즉 여호와 하나님 입에서 공의로운 말이 나가게 되고, 역시 어, 이사야 오십오 장 십일 절에서 내 입에서 어, 그 말이, 말씀이 나가게 된다는 것. 어, 이사야 오십일 장 사 절에서 어, 내 백성이여 내게 주의하라. 내 나라여 내게 귀를 기울이라. 이는 율법이 내게서부터 나갈 것임이라. 내가 내 공의를 만민의 빛으로 세우리라. 내 공의가 가깝고 내 구원이 나갔은즉 내 팔이 만민을 심판하리니 섬들이 나를 앙망하여 내 팔에 의지하리라. 자, 여기에서 율법이 내게서부터 나갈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율법이 내게서부터 나간다고 말씀하셨다는 것. 그리고 내 공의가 가깝고 내 구원이 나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여기서 나간 것 바로 내 구원이 되겠고, 나갈 것이라고 말씀할 때 그 나가는 것이 바로 율법이 되겠고, 어, 이사야 사십오 장에서는 내 입에서 공의로운 말이 나갔다고 말씀하셨고, 이사야 오십오 장 십일 절에서 내 입에서 나가는 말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내 입에서 공의로운 말이 나갔은즉 내 입에서 나가는 말, 율법이 내게서부터 나갈 것입니다. 내 구원이 나갔은즉, 이 말씀들은 바로 백성들의 사망에 이르게 하는, 현재 무덤에 들어가는 그 몸을 속량하시기 위한 그 속량물로 이 공의로운 말을 보내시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 율법은 구약의 율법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구약의 행위의 율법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 그 백성들에게 세우실 그 법을 보내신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율법이 바로 공의로운 말이 되겠고, 그 율법이 내 입에서 나가는 말이 되겠고, 그 율법이 바로 내 구원이 나갔다고 말씀을 한 내 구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 입에서 공의로운 말이 나갔은즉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율법이 내게서부터 나갈 것입니다. 내 공의가 가깝고 내 구원이 나갔은즉, 이 나간 것들이 다 한 가지를 가리키고 있는 것이 되겠고, 다 같은 말씀이 되겠습니다. 내 입에서 공의로운 말이 나가는 것이 바로 내 입에서 나가는 말이 되고, 율법이 내게서부터 나간 것, 율법이 내게서부터 나갈 것이라는 그 나간 것이 되겠고, 바로 내 구원이 나갔다고 말씀한 내 구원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의 입에서 나가는 것이 바로 백성들의 몸의 속량을 위해서 그 보내시는 성결의 영이 되겠습니다. 백성들의 어, 썩어질 몸을, 무덤에 들어가는 그 사망에 이르는 몸을 속량을 하시기 위해서 보내시는 제물이라는 것. 그래서 여기서 나가는 것은 육이 아니라 바로 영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여호와 하나님의 입에서 나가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 입에서 나간 공의로운 말, 내 구원, 그 율법은 육이 아니라 바로 영이라는 사실. 육으로 나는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나는 것은 영이라고 말씀할 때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영을 보내시게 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 이 비밀한 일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에는 지금까지 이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깨닫지 못하는 은밀한 비밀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육 장 삼십팔 절에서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자, 여기에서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것. 자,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심을 받게 되면 그들에게는 다시는 사망이 없게 됩니다. 마지막 날에 다시 살게 되는 백성들, 그들에게는 다시는 사망이 없게 된다는 것. 그래서 이것이 바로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이 되겠고, 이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가 하늘에서 내려오게 됩니다. 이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게 하시기 위해서, 마지막 날에 다시는 사망이 없도록 하시기 위해서 그가 하늘에서 내려오게 된다는 것. 그래서 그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이 바로 내 입에서 그 말씀이, 내 입에서 말이 나가는 것이 되겠고, 어, 율법이 어, 내게서부터 어, 나갈 것이라는 그 나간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그 지혜의 입장에서 말씀을 하신 것이 되겠고, 내 입에서 나가는 말이라고 하실 때 이 말씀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의 입장에서 하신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나간 것이, 그 공의로운 말이 나간 것이 율법이 내게서부터 나갈 것이라는 그 나간 것이, 내 구원이 나갔다고 말씀한 그 나간 것이 하늘에서 내려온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육이 내려온 것이 아닙니다.
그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육이 내려온 것이 아니라 영이 내려온 것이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땅으로 육을 보내신 것이 아니라 영을 보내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이것을 깨닫지를 못합니다. 왜냐하면 영의 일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의 일을 알지 못하고 육체를 따라 판단하기 때문에 이 일을 깨닫지를 못한다는 것. 이 일을 요한이 보았습니다. 이 영의 일을 요한이 보았다는 것. 그래서 계시록 이십이 장에서 이것들을 보고 들은 자는 나 요한이라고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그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영의 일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는 이 공의로운 말이 나가는, 율법이 여호와께로부터 나가는, 내 구원이 나가는 그 영의 일을 보았다는 것. 그래서 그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이, 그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이 바로 계시록 십이 장에서 여자가 아들을 낳은 것이 되겠습니다. 그 여자가 아들을 낳은 것은 바로 율법이 여호와께로부터 나간 것이 되겠고, 바로 내 입에서 공의로운 말이 나간 것이 되겠고, 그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보고 들은 자는 나 요한이라고 그가 증거를 하였다는 사실. 그래서 내 입에서 공의로운 말이 나갔다고 여호와께서 말씀을 하시고 있고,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않는다고 말씀을 하였고, 율법이 내게서부터 나갈 것이라고 말씀하셨고, 내 공의가 가깝고 내 구원이 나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이 되겠습니다. 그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이 바로 그 공의로운 말이 여호와께로부터 나간 것. 그래서 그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이유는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기 위해서입니다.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자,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게 되면 그 백성들에게는 다시는 사망이 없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이 마지막 날에 다시 살게 되면 다시는 사망이 없게 된다는 것. 애통하는 것도 곡하는 것도 아픈 것도 다시 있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그를 보내신 이의 뜻, 그를 보내신 이의 뜻은 바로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 되겠고, 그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여호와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여호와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그 말씀이 나가게 됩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팔 절에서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이사야 오십오 장 십일 절에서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자, 그 지혜 입장에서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이 되겠고, 바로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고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한다고 하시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의 기뻐하는 뜻, 내가 보낸 일, 이것이 바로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이라는 것. 그래서 내 입에서 나가는 말, 그가 나가는 것이 바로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이 되겠습니다. 그가 여호와께로부터 나가는 것이 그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 그래서 요한복음 육 장 삼십팔 절은 그 말씀의 입장에서, 그 지혜의 입장에서 기록이 되어 있고, 이사야 오십오 장에서는 바로 그를 보내신 스스로 있는 자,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입장에서 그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다는 것. 그래서 나를 보내신 이 뜻은 그 백성들에게서 사망을 멸하시는 것, 그 백성들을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 이것이 바로 그를 보내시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정리를 하면 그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은 그 여호와 하나님 입에서 공의로운 말이 나가는 것이고, 바로 내 입에서 나가는 말이라고 할 때 아, 나가는 것이 되겠고, 율법이 내게서부터 나갈 것이라고 할 때 그 나가는 것이 되겠고, 내 공의가 가깝고 내 구원이 나갔다고 말씀을 할 때 그 내 구원이 나간 것이 되겠습니다. 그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이 여호와 하나님께로부터 그 구원이 나간 것. 그래서 이사야 오십오 장 십일 절 말씀을 다시 보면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라. 자, 내 입에서 나가는 말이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룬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가 그 뜻을 이룰 때까지는 헛되이 돌아가지 않습니다. 그 뜻을 이룰 때까지는 헛되이 여호와께로 되돌아가지 않는다는 것. 그가 이 땅에서 그 아무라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를 다시 살릴 때까지는 되돌아가지 않습니다. 그가 주 안에서 죽은 우리 형제들, 태초부터 오늘까지 주 안에서 죽은 우리 형제들의 육신을 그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릴 때까지는 헛되이 돌아가지 않는다는 것. 그가 사도 바울의 육신을 다시 살릴 때까지는 헛되이 돌아가지 않습니다. 그가 베드로의 육신을 다시 살릴 때까지는 돌아가지 않습니다. 그가 여러분들의 죽은, 주 안에서 죽은 여러분들의 선조들을 다시 살릴 때까지는 헛되이 돌아가지 않습니다. 그 일을 이룬 다음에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가 주 안에서 죽은 우리 형제들을 다 살리고 계시록 육 장에서 마른 뼈들로 어, 변하게 되는 어, 이스라엘 온 족속을 그 마른 뼈들로부터 다시 살리기 전에는 돌아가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와 함께 마른 뼈들로부터 일어난 백성들이 그와 함께 큰 무리를 이루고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호세아 일 장 십일 절에서 그 바닷가의 모래와 같은 아무라도 셀 수 없는, 헤아릴 수도 없고 셀 수도 없는 그 백성들이 살아나서 그와 함께 그 땅에서부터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내 입에서 나가는 말이 바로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룬다고 말씀을 하셨고, 그를 보내신 이의 뜻은 바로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것. 그를 보내신 이의 뜻은 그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 되겠고, 그 일을 이루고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사야 사십육 장 십일 절에서 내가 동쪽에서 사나운 날짐승을 부르며 먼 나라에서 나의 뜻을 이룰 사람을 부를 것이라. 내가 말하였은즉 반드시 이룰 것이요 계획하였은즉 반드시 시행하리라. 자, 여기에서 내가 말하였은즉 반드시 이룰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이사야 오십오 장 십일 절에서 내 입에서 나가는 말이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룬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뜻을 이룰 사람을, 그 뜻을 이룰 사람을 종말의 동쪽에서 부르시게 됩니다. 그 뜻을 이룰 사람을 종말의 동쪽에서 부르신다는 것. 그래서 내 입에서 나가는 말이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기 때문에 내 입에서 나가는 말이 동쪽에서 부르심을 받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우리가 주를 온전히 알게 될 때 열려질 하나님의 비밀이 되겠고, 여러분들이 지금 이 비밀을 깨닫고 지혜를 따르고 지혜를 섬기면 이 땅에 임하는 요한계시록 육 장의 환난을 면하게 됩니다. 그 환난을 면할 자가 많지가 않습니다. 이 한국 땅에서 그 환난을 면할 자가 많지가 않다는 것. 왜냐하면 이 말씀을 순종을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을 순종하지 않기 때문에 그 환난을 면할 자가 많지가 않다는 것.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지혜를 따라서 꼭 그 무서운 환난을 면하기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이 부르짖고 있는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 되겠고, 이 뜻을 깨닫고 지혜를 따르는 자들은 자기와 그 가족들의 육체의 생명까지 보존을 하게 되고, 또 요한계시록 칠 장에서 그 인을 치는 능력의 천사들도 쓰임을 받게 될 것입니다.